오늘은 지난번에 엄쌤이 그냥 지나가다가 그러려니에는 어떻게 영어로 해? 라고 이제 물어본 게 이거를 하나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표현이 비슷한 게 많은데? 라고 생각이 되어서 그러려니 해를 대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표현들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우선 그러려니 하라는 것은 우선 전제가 내가 뭔가 문제 상황에 있어.
음, 음,
그래서 문제가 아직 풀리지 않은 상태로 있거나 아니면 뭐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문제가 아닐 수도 있지만 내 스스로 뭔가 걱정이나 고민, 근심 같은 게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그게 아직 해결되지 않은 채로 있어서 그걸 보고 옆에 사람이 그냥 흘려라, 그냥 넘어가라, 지나가라 뭐 이런 느낌으로 말할 때 아, 그러려니 하라고 되는 거잖아요.
해결된 것도 그냥 그러려니 하라고 할 수도 있지.
내가 해결이 됐지만 그게 딱히 이해되지 않아 아직도.
뭔가 막 이해되지 않아. 어, 어,
그래서 뭔가 이렇게 걸려 있어 심적으로도.
음, 음.
그러면 그걸 그냥 넘겨라.
넘겨. 그냥 대충 넘겨.
우선은 이제 표현이 좀 많아요. 이렇게 그냥 흘려라, 그냥 지나가, 뭐 이런 걸 할 수 있는 표현이.
음, 음,
그 중에서도 여러분이 많이 들어봄직한 단어로 된 것만 오늘 좀 들고 왔습니다.
네.
그러려니 해를 그냥 그것에 대한 일을 그냥 잊어버려라.
음,
잊어버려라 처럼 얘기하는 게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왜냐하면 잊다라는 동사는 여러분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음, 음.
잊다는 영어로 forget.
Forget?
Forget을 쓴 다음에 그것에 대해 잊어라를 그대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forget, 그 다음에 대해서, about 그것.
음. About it?
그래서 forget about it. 그래서 연음시키면 forget about it.
Forget about it.
Forget about it. 그래서 얘를 그냥 오늘은 문장으로 만들 거라서 앞에 뭔가 상황이 있겠지만 그냥 누군가가 나한테 야, 뭐 그렇게 그거 가지고 신경 쓰고 그래.
음, 음, 음,
Forget about it.
음, 음,
이렇게 단문으로 그냥 하나의 표현으로도 쓰실 수 있어요.
음,
너가 실수를 했잖아.
음,
그렇지만 큰 문제는 아니야까지 하면서 우선 다독다독하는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너가 실수를 했잖아 를 만들어 보면
음. You make a mistake?
이미 실수를 한 거예요.
그럼 you made a mistake?
You made a mistake를 했어요. 그렇지만 별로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야 할 때 큰 문제 할 때 문제니까 또 이제 problem을 쓸 수 있겠죠.
음,
보통은. 그렇게 해도 되지만 deal을 많이 써요.
Deal.
그래서 big deal이 아니다. 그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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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그것은 큰 문제가 아니야를 big deal을 이용해서 해보면
It isn't big deal.
it isn't a big deal 해도 되고 it's not a big deal. So you made a mistake, but it's not a big deal. 근데 큰 문제는 아니야. 그러니까 그냥 잊어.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음,
그냥 넘겨, 흘려.
음. Forget about it.
Forget about it. 또는 just를 붙여서 그냥 just forget about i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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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흘려라. 그러려니 해라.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You made a mistake, but it's not a big deal.
Just forget about it. You made a mistake, but it's not a big deal. Just forget about it.
No matter what it is, we can just forget about it and start over. No matter what it is, we can just forget about it and start over. No matter what it is, we can just forget about it and start over. No matter what it is, we can just forget about it and start over.
자, 두 번째 그러려니 해는 이미 이제 겨울왕국이라는 그런 만화를 보셨던 분들은 이 표현에 아마 익숙해지셨을 겁니다. 왜냐하면 노래 중에 Let It Go 이런 노래가 있거든요.
Let it go.
<laughs> 자, 누군가 한 번쯤은 다 애들 가지신 분들 들어봤은지카 Let It Go가 뭐냐면 let은 이제 뭔가 냅두는 건데 그것이 그냥 가게 냅둬라, 다 잊어, 다 잊어 이런 식으로 번역이 돼서 이제 영화에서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런 식으로 그 잊어버려라예요. 흘려라. 그러려니 해라. 그래서 let something go 하면 이제 놔두는 건데 누군가한테 굉장히 맺힌 게 많아. 그래서 화가 부글부글 끓는단 말이야. 가만히 있어도 자꾸 화가 나서 미쳐버릴 것 같아. 이제 그만 분노를 잡고 있어라. 분노를 잡고 있는 걸 그만해라 라고 할 거예요. 분노가 원래 이제 화나는 거니까 뭘로 알고 있어요? angry가 화가 난이잖아요.
Angry.
그거의 명사형.
Angrier?
아니요? Anger.
Anger.
Anger. 그래서 왜 그 옛날에 영화 중에 anger management라고 <laughs> 있었잖아요.
Anger.
그래서 분노 조절을 하는 거. 분노가 쌓일 대로 쌓여가지고 너무나 막 화가 막 미쳐버리겠어. 그런 거를 원한 뭐 이런 식으로 해요. grudge라고 얘기하기도 해요. Grudge.
그렇지 할 때 그렇지?
<laughs> Grudge의 치를 약간 G로 바꿔.
그렇지.
여자가 한을 품는 할 때 그 한이 grudge. 자, 그런데 그거를 잡고 있지 마라고 할 거야. 잡는 거는 뭐예요?
Catch.
Catch는 이렇게 잡는 거잖아요. 이거 잠깐만 들고 있어 할 때.
Grab, grab. Grab 말고.
아니요. 그래 말고. Hold.
Hold 하고 있다고?
Grab은 이렇게 잡는 거지만 외부에서 주는 걸 이렇게 잡는 거지만 hold는 계속 이렇게 쥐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주죠. 그래서 hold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 뒤에 전치사가 하나 붙을 게 hold on to. 그래서 hold on to 어디 이렇게 자꾸 이렇게 매달려 있는 것처럼.
Hold on to.
그래서 근데 그 자꾸 매달린 게 뭐냐면 그게 바로 분노인 건 거야.
그렇지요.
그렇지 거야.
마.
뭐뭐 하지 마.
여기 don't. Hold on to.
The grudge.
그렇지?
네가 가진 그 분노를. 그래서 don't hold on to the grudge. 이제는 네가 그냥 흘려버릴, 그러려니 할 때가 된 것 같아 라고 얘기할 거예요. 뭐뭐 할 때가 됐다. 뭐뭐 할 타임이다.
It's time.
It's time to 보낼.
Time to let it go.
맞아요. Don't hold on to the grudge. It's time to let it go. Don't hold on to the grudge. It's time to let it go. Don't hold on to the grudge. It's time to let it go.
Maybe it's time to let it go. Maybe it's time to let it go. Maybe it's time to let it go. Maybe it's time to let it go.
글쓰기를 바탕으로 한 영문법 reading 수업. 수지 세가영 에듀센터에서 배워보세요.
그 다음은 우리가 옛날에 한번 예전에 해본 적이 있어요. 이것도 그냥 지나가, 그러려니 해처럼 이제 지나 떠나 보내라는 건데 이동하다의 단어를 써야 합니다.
음, 음, Move
Move. 다음으로 이동하는 걸 할 거예요. 그래서 move on 이에요.
on.
많이 해보셨죠?
네.
Move on 하라고. 이제 다 잊고 새 출발을 하라. 이런 식으로 move on을 썼었잖아요.
음,
누군가 이별을 되게 힘들게 했어.
음,
그래서 계속 저기압 상태로 계속 있는 거야.
음,
그랬더니 돌이켜 생각해보니 이건 나한테 전혀 도움이 되는 게 아닌 것 같은 거야.
음,
그래서 나는 생각했어.
음,
뭐라고? 이제 move on 할 때가 된 거죠. 이제 다 그러려니 하고 잊을 때가 됐다고 생각했어까지만 해볼게요, 우선은.
음, 음, 음.
그러면 to
It's time to move on.
move on 하고 여기다 그리고 이게 다 잊고 나한테 이제 집중을 해야 되겠다.
음,
그 사람한테가 아니라 나한테 집중을 할 때라고 생각했어.
음, 음,
그래서 it's time to move on and 나에게 집중, 나 자신에게 집중할 때야.
음. Move on. And 그럼 focus on me.
Focus on me죠. 근데 그 포커스하는 주체도 나.
어, 나,
포커스를 할 대상도 나. 면 me를 쓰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이라는 재귀대명사라는 걸 써요.
어, myself.
맞아요.
어,
Myself. 그래서 해보면 I thought it's time to move on and focus on myself. I thought it is time to move on and focus on myself. 마지막 I thought it is time to move on and focus on myself 하면 되는 거고, 만약에 이제 언제 그랬냐 라고 더 단서를 붙이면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음, 음,
I thought it is time to move on and focus on myself after the breakup.
음, 음, 후에, 음,
이별 후에 내가 그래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의미인 것이죠.
음,
I moved on a long time ago. I moved on a long time ago. I moved on a long time ago. I moved on a long time ago.
힙합 같은 거 <laughs> 할 때 이 단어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건데 비트 주세요 하면서 막 거기다 랩을 쌓잖아요.
음, 음, 음.
Drop the beat 이런 거 들어봤어요?
Drop the beat.
비트를 drop해라, 놓아라.
놔라.
그런 식으로.
떨어뜨려라.
그치. 그래서 drop을 쓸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그걸 그냥 놓으라고, 떨어뜨리라고 이런 식으로.
떨어뜨려.
그래서 그냥 drop it이에요.
Drop it. 어,
Drop it 예요. Drop it은 사실 좀 뭔가 기분이 안 좋은 거를 그냥 drop 하라고 할 때도 있지만 그냥 포기하라고 할 때 있잖아요.
음, 음. Give up 할 때라고.
Give up 하라고 할 때도 drop it을 많이 쓰기도 하는데 오늘은 이제 그렇게 그러려니 하고 놔버려 이런 뜻인 건 거죠.
어허. 음, 놔.
예를 들어 나하고 얘하고 어떤 사안에 대해서 계속 말다툼을 하는 거야.
음, 음,
해결이 안 나. 너무 가는 길이 <laughs> 달라가지고 해결이 안 나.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야, 우리 이 문제에 대해서 정말 우리 많이 다퉜잖아. 이젠 그냥 그만하자.
음, 음,
그러려니 하자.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즉, 우리 되게 많이 말다툼했잖아. 이 문제에 대해서 옥신각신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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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할 건데 그렇게 옥신각신하면서 계속 말다툼하는 거가 뭐라고요?
아기?
아귀 아니라고. 아귀가 아니라고 그렇게 말씀드립니다만 2025년에 다시 말씀드립니다. argue입니다.
Argue.
Argue, argue예요. 우리는 계속 말다툼을 해왔잖아 할 거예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해온 거예요. 그러면 어떤 시제를 쓰면 좋을까요?
그러면 현재 완료 써야겠지.
네, 그러면
We have argued.
argued. 이 문제에 대해, 이것에 대해서 충분히 그랬잖아. We have argued. 충분히 했잖아.
충분히 했잖아. Enough.
Enough. 이 문제에 대해서.
Enough about it.
Enough about it. 그죠? 그래서 다 합치면 we have argued enough about it. We've argued enough about it. We've argued enough about it. 그거에 대해서 우리 충분히 우리 계속 말다툼 했었잖아. 이제 그만하자. 그냥 흘리자.
Let's drop it.
Drop it. Let's drop it. 그래서 그것도 이제 그냥 그만하자고 그냥까지 쓰고 싶잖아요. 그럼 let's just drop it.
Just
그래서 we have argued enough about it. So let's just drop it. We've argued enough about it. So let's just drop it.
Want me to just drop it? Want me to just drop it? Want me to just drop it? Want me to just drop it?
그냥 지나치다처럼 얘기를 하기도 해요. 걸어서.
walk
Walk. 지나가는 거예요. 그냥 멀리.
over, away.
Away. Walk away.
아, away.
Walk away가 그냥 지나쳐서 멀리 가버리는 건데 물리적으로 걸어가는 걸로 할 수도 있지만 이거는 그렇게 진짜 걷는 건 아니고 어떤 문제 상황이 있거나 해결되지 않거나 아니면 내가 좀 신경 쓰는 게 있으면 그것으로부터 멀리 가버려라. 즉 지나가라. 야, 지금 이 시점에서 네가 할 수 있는 최선이 뭔지 알아? 그건 바로 그냥 지나치는 거, 흘리는 거야. 그러려니 하는 거야. 라고 할 거예요. 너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이라는 긴 주어가 필요할 겁니다. 그러면 너가 할 수 있는을 먼저 할까요? 최선은을 먼저 할까요? 어순이 반대죠. 그렇다면 최선은 가장 최고의 것.
최선은 the best thing.
The best thing 한 다음에 너가 할 수 있는이 남았죠. 그 뒤에 바로 너 이을 거예요. 너가 할 수 있다.
You can do it.
You can do까지.
You can do it.
그러면 다 합하면 the best thing you can do가 되죠. 사실 이 사이에 that이 숨어 있지만 that은 오늘 생략하고 the best thing you can do is 뭐냐면 그냥 지나치는 거다. 그 문제로부터, 그 상황으로부터 그냥 멀어지는 거야.
Walk away
Walk away, 뭐뭐로부터.
from the situation.
그 상황으로부터. 맞았어요. 그래서 walk away from the situation 하면 거기에 가담하지 말고 그냥 걸어가라는. 그냥 지나치라는. 그래서 해보면 the best thing you can do is just walk away from the situation. The best thing you can do is just walk away from the situation.
The best thing you can do is just walk away from the situation. 이란 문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The things that we've seen, it's not so easy to just walk away from it all. The things that we've seen, it's not so easy to just walk away from it all. The things that we've seen, it's not so easy to just walk away from it all. The things that we've seen, it's not so easy to just walk away from it all.
털어내라는 것처럼 할 거예요. 털어내.
털어내?
털어내. 근데 털어내는 게 몸을 이렇게 터는 게 아니라 뭔가 사실은 shake 해도 돼요.
Shake 할 뻔했어, 그래서. 아, 그래?
네. 왜 그 테일러 스위프트 노래 중에 shake it off, shake it off 하는 게 그 뜻이에요.
어, 털어내, 흔들어, 흔들어가 아니고?
털어내라는 거예요. Shake it off. 네. 흔들어는 아니고. 그 두 가지가 다 있죠. Shake it off 해서 다 털어내라고. 근데 오늘은 shake it off를 쓸 건 아니고요. 진짜 뭐가 붓 같은 걸로 탁탁 털어내는 거 있죠. 탁탁. 그런 거 할 거야. 이게 이제 털어낼 게 이제 고민이 될 수 있고 해결이 안 되는 상황이 될 수 있는데 털어내라고 할 건데 붓 같은 걸로 먼지를 털어내듯이.
브러쉬?
브러쉬예요. Brush.
어.
Brush가 붓이에요. 그래서 브러쉬인데 그것을 브러쉬하는 거죠. 그것은 이제 고민이 되겠죠. 그럼 brush it. 근데 다 털어내야 되죠. 털어내면 이게 여기 붙어있는 게 통 떨어지겠죠.
떨어지겠죠. 어.
그러면 그때 쓰는 전치사는 뭔가 붙어있던 게 떨어질 때 off.
Off.
그래서 brush it off.
Brush off.
Brush it off가 다 털어내라 뜻이에요.
털어내.
진짜 말 그대로예요.
어허.
<laughs> 털어내. 자, 그러면 나 수학에서 되게 안 좋은 점수를 받았어 라고 우선 할 거예요. 그러면
나 받았어. I got bad grade
나쁜 점수를 받았어요. I got a bad grade. 그 다음에 수학에서 받았는지 어디서 받았는지 할 때 in 써도 되고 on 써도 되거든요.
on
오늘은 on 쓸게요.
math.
On math. 맞아요. 그래서 I got a bad grade on math 했잖아요. 나 되게 수학에서 안 좋은 점수를 받았다. 그런데 내가 결심했다라고 할 거예요. 결심한 거.
Decide.
뭐 하기로? 다 털어내기로 근데 결심했다.
I decided to shake it off.
<laughs> Brush it off.
아, brush off. 죄송해요. <laughs> 우리 신나가지고.
<laughs> Shake it off 해도 되고 brush it off 해도 돼요.
Brush it off.
두 개 다 똑같은 뜻이에요. I got a bad grade on math, but I decided to brush it off. I got a bad grade on math, but I decided to brush it off. 마지막! I got a bad grade on math, but I decided to brush it off.
I can't just brush it off and hope for the best, so. I can't just brush it off and hope for the best, so. I can't just brush it off and hope for the best, so. I can't just brush it off and hope for the best, so.
자, 오늘의 강의가 유익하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Super Thanks 부탁드립니다.